여러분, 제가 걸그룹 활동 시절부터 머릿결이 좋다는 칭찬을 많이 받았는데요. 그래서 이번엔 윤기나고 건강한 모발을 가질 수 있는 비법을 알려드리려고 가져온 아이템이 있습니다. 이게 바로 대라의 라이프 그린 엑소 샴푸입니다. 모발 관리의 핵심은 바로 두피부터 관리하는 건데요. 이 샴푸에 들어있는 여성초 엑소좀이 항균과 진정작용 그리고 두피 트러블을 완화해서 건강한 두피 환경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. 우리 샴푸는 매일 하잖아요. 따로 엄청난 관리를 할 필요 없이 샴푸만 하면 두피 관리가 되는 거라서 너무너무 간편해요. 여기에는 여성초 말고도 카페인과 비오틴이 들어있는데요. 카페인은 모발이 잘 성장하도록 도와주고 염증을 줄여줘요. 또 비오틴은 모발 탄력을 높여주고 두꺼워지게 도와준대요. 이렇게 모발에 좋으니까 카페인으로 된 샴푸랑 비오틴으로 된 샴푸가 굉장히 많이 팔잖아요. 이거는 이거 하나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따로 사서 쓸 필요가 없이 이것만 쓰면 되는 거죠. 이렇게 좋은 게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임상 연구를 통해 모발 탈락수 감소 개선 효과와 그리고 또 모발 볼륨이 증가한다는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. 게다가 식약처 인증 탈모 기능성 화장품으로 심사를 받았다고 하니 탈모 증상 완화에 확실히 효과가 있는 거죠. 신뢰도가 막 상승하지 않나요? 저는 이게 무엇보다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너무 고급스러운 패키지가 이게 욕실에 딱 가져다 두면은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? 왜 아무리 좋아도 패키지가 촌스럽고 안 예쁘면 구매가 망설여지잖아요. 근데 이건 제품도 좋고 디자인까지 이렇게 딱 잡아서 망설일 이유가 없죠. 또 이렇게 사이즈가 많이 크지 않으니까 긴 여행을 갈 때 가지고 다닐 수 있어서 좋아요. 그리고 마지막까지 균일하게 사용할 수 있는 펌프리스 패키지라서 경제적이고요. 또 필요할 때마다 원하는 양을 쉽게 덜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성분도 좋고 패키지도 예쁜데 여기에다가 안정성까지 잡았다고 해요. 백 퍼센트 식물 유래 성분 계면 활성제라서 안전하게 또 안심하고 사용 가능한 샴푸예요. 제가 왜 이렇게 샴푸를 소개해드리는지 아시겠죠? 이거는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그런 샴푸입니다. 두피부터 시작하는 건강한 모발 관리, 대라의 라이프 그린 엑소 샴푸를 추천합니다.